농부는 밭을 갈 때 힘좋고 일 잘하는 소가 아니라 묵묵히 말을 잘 듣고 잘 따르는 순한 소에게 쟁기를 맨다고 한다. 젊고 힘이 좋지만 쟁기 끌기를 거부하며 자신의 뜻에 반하는 소와 씨름하느니 조금 서툴고 느리더라도 말을 잘 듣는 소에게 쟁기를 매는 게 편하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토닥토닥 책앤톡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펴낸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입니다. 저자 유은정 작가는 정신과 전문의로서 자존감 심리치료센터를 운영하며 일, 사랑, 공부, 관계 모든 시작이 서툴고 어색한 사람들을 위한 책이라고 저술 동기를 밝히고 있습니다. 총 여섯 장으로 구성된 본문 중 제가 살면서 공감되었던 몇 가지를 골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분노와 외로움, 배신감 등의 감정은 주변의 무관심이 아니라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 나를 챙겨줄 사람이라고 기대했던 상대가 외면할 때 생긴다. 사람 관계는 더하기 뺄셈 같은 공식이 아니어서 관계에는 꾸준한 연습이 필요하다. 분란과 갈등이 두려워서 상대방의 요청을 잘 거절하지 못하는가. 단호하게 의견을 이야기하면 버릇없다는 소리를 들을 것 같고 또 친절하게 굴지 않으면 미움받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가. 상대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서 부탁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행여 일에 방해될까 싶어 약속 시간조차 마음대로 변경하지 못하는가. 불가능하다, 어렵다 이런 이야기 대신 최선을 다해보겠다, 가능하게 노력해보겠다, 상사와 논의해보겠다라고 말하지는 않는가. 자신은 상대를 배려하는 차원에서 매몰차게 이야기를 못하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 항상 사람들에게 이용만 당하고 중요한 순간엔 소외된다고 말하는 사람 역시 마찬가지다.
본인 스스로 일을 자처해 놓고 혼자 모든 것을 안고 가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막상 일이 닥치면 혼자 상처받는 일은 그만할 때도 됐다. 나는 상대를 이만큼 생각하고 배려하는데 왜 그 사람은 내 마음을 조금도 알아주지 않는 거지? 왜 나의 친절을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는 거지? 이런 생각에 혼자 절망과 좌절, 분노와 소외감에 잠식당하는 행동을 멈춰야 한다. 거절이 어렵다면 이것 하나만 기억하라. 당신이 지금 밀어내려고 하는 것은 상대방의 인격이나 그 사람이 아니라 부당한 상황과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은 욕구 때문에 또는 불편한 상황에 놓이고 싶지 않아서 좋은 게 좋은 거라며 쉽게 타협하던 사람들은 삼십 대에 접어들어 좋은 게 나쁜 거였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혼란에 빠진다. 희생과 양보를 생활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직장 생활에서도 꾸준히 일을 도맡아서 하는 일이 많다. 중요한 건 자발적으로 나서놓고 에너지가 소진되어 마무리가 미약하거나 왜 나만 야근해? 진짜 나 혼자 해야 하는 거야? 하는 서운한 감정이 든 나머지 회사를 관두는 일까지 발생한다는 것이다. 이것이 좋은 게 나쁘게 끝난 대표적인 사례다. 착한 여자 컴플렉스에 시달리는 사람들은 보통 인정 욕구가 강렬하다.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다. 무소유를 쓴 법정 스님도 다른 건 다 포기해도 인정의 욕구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고 고백하지 않았나. 인정 욕구는 그만큼 쉽게 포기할 수 없는 것이다. 그렇다고 나는 인정 욕구가 강하니 내가 다 뒤집어 써야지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일수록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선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나라의 사회 환경에서는 타인의 욕구를 맞춰주고자 노력할 때 좋은 사람들과 다양한 기회를 만날 수 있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아무도 기회를 주지 않는다. 그런 의미에서 본인들도 상대를 배려하면 자신에게도 좋은 평판이 생긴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볼 수 있다. 그 덕분에 착한 여자 컴플렉스를 가진 여성일수록 성공지향적이고 사회적으로 괜찮은 위치에 놓여 있는 경우가 많다. 착한 여자 컴플렉스를 고쳐야 할 포지션이 아니라 성장에 도움이 되는 포지션으로 발상 전환을 해보면 어떨까? 그게 힘들면 인정 욕구를 줄이고 자신의 욕구를 살피는 쪽으로 태도를 달리하는 것도 방법이다. 어느 쪽이든 태도를 확실하게 정리하라. 둘 중 본인이 원하는 방향을 선택한 후 그에 맞는 행동을 취하는 것이 현명하다. 관계를 상하지 않게 하는 거절 방법. 소위 착한 여자 콤플렉스를 호소하는 사람을 보면 남이 자신을 이용했다는 피해의식을 갖는 경우가 많다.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크면 자꾸만 남의 부탁을 들어주게 된다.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에 불행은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다 라는 구절이 나온다. 이 구절처럼 착한 여자 콤플렉스의 피해의식은 스스로 선택한 지나친 선행이 원인이다. 인정받고 싶은 의지가 다른 사람의 편의가 된 것뿐이랄까. 그러니 관계가 극단적으로 치닫지 않도록 부탁을 들어줄 때는 확실하게 들어주고 거절해야 할 상황에서는 확실하게 거절하라. 거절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다. 관계의 균형을 잡기 위해 꼭 필요한 의사 표현이다. 평소 오지랖이 넓다는 소리를 자주 듣거나 거절을 못해서 힘들다면 단호박 데이를 정하는 것도 방법이다. 그날은 무조건 거절하라는 뜻이 아니라 그날만이라도 거절과 수용의 비율을 정해 놓으라는 말이다. 원칙을 세워놓고 실천하면 자존감이 높아진다. 자신의 목소리에 집중했다는 사실이 자존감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이다. 부탁을 들어주지 못한다면 상황을 최대한 간단하게 전달하되 과대 보상을 하지 않도록 경계하라.
프로포즈를 할 때 남자의 마음은 오월이지만 결혼하고 난 뒤에는 십이월이 된다. 이 말은 영국의 대문호 셰익스피어의 말이다. 이건 여자들도 마찬가지다. 프로포즈 받을 때는 오월 날씨처럼 마음이 화창하고 맑은데 결혼하고 나면 곧바로 겨울처럼 시리고 추워진다. 결혼 생활이라는 풀타임 직업을 갖게 되어 심신이 지치기 때문이다. 혼자일 때는 주말마다 늦잠도 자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았는데 결혼하게 되면 주말이 지옥으로 변한다. 요리도 해야지, 청소도 해야지, 일터만 바뀔 뿐 일해야 한다는 사실은 바뀌지 않는다. 그래서일까? 이전처럼 결혼을 못해서 안달복달하는 여성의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다. 결혼하면 여자가 손해다라는 인식의 확산도 많은 영향을 미치는 듯하다. 그래도 결혼 생활을 누리고 싶다면 계획해보는 건 나쁘지 않다. 단, 서른 전에는 가야 한다라는 식으로 나이를 기준으로 결혼을 계획하지 마라. 모교의 학생들과 함께하는 멘토 프로그램의 강사로 참여한 적이 있는데 이런 질문이 나왔다. 어떤 남자와 결혼해야 하나요? 나는 평소처럼 대답했다. 남자도 중요하지만 타이밍도 그만큼 중요해요. 결혼에 대해 생각하면 보통 대상에만 신경을 기울인다. 그런데 이는 옳은 태도가 아니다. 결혼은 여자와 남자가 만나서 하는 일인데 왜 상대방에게만 신경을 쓰는가? 결혼하기 전에 나라는 사람이 경제적으로, 심리적으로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점검하고 또 성찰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대부분의 여성은 이상형으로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을 꼽는다. 대화가 통한다는 건 사고의 방향은 물론 능력, 지식 수준이 비슷하다는 뜻이다. 이걸 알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한다. 남자 보는 안목은 많은 연애 경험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다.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일에서부터 생긴다. 결혼은 원래 경제적 심리적으로 준비된 상황에서 자신의 격과 맞는 사람과 해야 한다. 여기서 말하는 격이란 경제적 수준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삶의 가치관이나 활동의 양을 가리킨다.
결혼 생활이 힘들어지는 이유는 도박, 폭력 등 삶의 뿌리를 흔드는 커다란 사건 때문이 아니다. 사소한 문제로 싸우는 일이 많아지고 더 이상 마음의 간극을 메울 수 없을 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다. 부모로부터의 독립 또는 현실 도피가 목적이 아니라 오롯이 그 사람과 새로운 인생을 헤쳐나갈 준비가 되었는가. 나와 상대에 대해 확신을 갖고 싶다면 다음의 질문을 던져보라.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욕구는 무엇인가? 이 욕구를 어느 정도 채웠는가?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모두 다를 것이다. 각자 나름대로 이루고 싶은 욕구와 목표가 다르기 때문이다. 천만 원 모으기, 해외여행하기, 엄마에게 자동차 사주기 등 욕망은 모두 다른 얼굴을 하고 있다. 결혼한다고 해서 채워지지 않는 욕구가 사라지지는 않는다. 결혼했다고 해서 욕구가 사라질 것 같은가? 그렇지 않다. 결혼 생활이 불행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욕구의 장기 보류다. 여기에서부터 경제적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등 결혼에 어떤 혜택이 있어야만 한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다. 결혼은 죽을 때까지 내 곁에 있어줄 가족을 만드는 과정일 뿐이다. 아무리 추구해도 지나치지 않는 단 하나, 행복. 하버드 대학교에는 매년 수강생이 만원인 행복학이라는 강의가 있다. 사람들이 행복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사회의 많은 사람이 마치 행복하지 않기로 결심한 사람처럼 현재를 즐기지 못한다. 행복이란 과연 무엇일까? 내 생각에 행복이란 살아있음을 즐기는 힘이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매 순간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여유, 자신에게 야박하게 굴지 않겠다는 결심, 스스로에게 후한 점수를 주는 너그러움이 필요하다. 이 중에 어느 하나 쉬운 것이 없다.
그럼에도 우리는 행복해지기 위해 계속 노력해야 한다. 노력할수록 행복해질 수 있기 때문이다. 행복은 결코 좋은 스펙을 쌓고 일류 기업에 취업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의식을 소개하고자 한다. 이른바 ritual 프로젝트다. 원래 ritual은 의식, 종교 의례라는 뜻이지만 나는 이 말의 개념을 행복해지기 위해 마음을 관리하는 의식 또는 놀이로 바꾸고자 한다. 많은 사람이 대단한 방법을 동원해야만 매너리즘으로 인한 우울증이 개선된다고 생각하지만 작은 시도만으로도 얼마든지 그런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 아침에 출근하는 것이 싫다면 드립커피를 내려보자. 차를 마시는 것도 좋다. 이렇게 소소한 의식을 만들어 두면 그 의식을 치르고 싶어서라도 그날의 시작을 미루지 않을 수 있다. 일주일 중 가장 스트레스가 심한 요일에 취미 생활을 하거나 데이트 약속을 잡는 것도 생활의 숨통을 터주는 좋은 방법이다. 우리는 생각보다 작은 일에서 동기를 부여받고 또 큰 행복을 느낄 수 있다. Ritual 프로젝트로 퇴근길 미니 여행도 추천한다. 회사에서 집까지 걸어가는 것이 퇴근길 미니 여행의 방법이다. 스트레스를 받은 채 집으로 돌아가면 집에 가서도 편하게 쉴 수가 없다. 직장과 집 사이에 브릿지를 하나 놓아주는 지혜가 필요한데 이 브릿지로 퇴근길 미니 여행만 하는 것이 없다. 집과 회사 사이의 거리가 멀어서 걸어다니기 힘들다고? 다 방법이 있다. 집에 도착하기 전 한두 정거장 일찍 내려서 걷는 것이다. 한강 근처에 살면 이십 분 정도 산책을 하자. 운동장이 있으면 한 바퀴 돌고 집에 돌아가는 것도 방법이다. 마트나 동네 슈퍼에 들러서 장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퇴근길 미니 여행의 효과는 늘 똑같은 일상에 스스로 일탈을 부여함으로써 기분을 환기하는 데에 있다. 별것 아닌 이 사소한 일탈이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다.
스물의 얼굴은 자연이 준 선물이지만 오십의 얼굴은 만난 사람들이 만든 공적이다. 이십 세기 여성 패션의 혁신을 선도한 프랑스의 패션 디자이너 가브리엘 샤넬이 한 말이다. 샤넬 관련 자료를 볼 때마다 느끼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빠지지 않고 등장한다는 사실이다. 샤넬의 인생에 다른 사람들이 끼친 영향력이 그만큼 크기 때문이리라. 특히 미시아는 샤넬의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다. 미시아와 샤넬은 파티에서 만난 친구가 되었다. 일찌감치 샤넬의 잠재력을 알아챈 미시아는 디자이너로서 명성을 떨치기 전부터 샤넬에게 아낌없이 주는 나무 역할을 했다. 피카소, 장콕토, 문학의 인사들을 샤넬에게 소개한 사람도 미시아였다. 당신 곁에는 미시아 같은 친구가 있는가? 답을 찾으려면 다음 질문에 먼저 답해야 하리라. 당신은 미시아 같은 친구가 되어본 적은 있는가? 있다면 당신에게도 미시아 같은 친구가 있을 것이다. 없다고 좌절할 필요는 없다. 이제라도 미시아 같은 친구가 되면 되니까. 사회에서 만난 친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give and take가 확실해야 한다. 상대에게 무언가를 받으면 나도 반드시 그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뜻이 아니다. 평상시 잘 베푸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저 사람은 원래 잘 쓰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며 쉽게 대하지만 않으면 된다. 아무리 백만장자라도 주기 위해 태어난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가끔 나는 무엇을 줄 수 있는 사람인가 하고 골몰하는 시간을 가져보라. 요즘 사람들은 자신에게 도움이 될 만한 대상하고만 관계를 맺으려는 경향이 있다. 나는 이것이 나쁘다고만 생각하지 않는다. 젊은 시절에는 어떤 식으로든 최대한 많은 관계를 맺어놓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관계의 씨앗은 일 년 후에 꽃을 피울 수도 있고 또 십 년 후에 꽃을 피울 수도 있다. 언제 어디서 도움을 주고 받을지는 아무도 모를 일이다. 단, 관계의 열매만 취하려는 것은 상당히 미성숙한 태도이니 주의하라.
바보가 아닌 이상 자신을 착취하려는 대상에게 계속 우호적일 사람은 없다. 취업이나 스펙을 쌓는데 도움이 되는 친구에게만 중점을 두면 공감, 배려, 이해라는 정서적 자원을 놓칠 수가 있다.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은 이처럼 정서적 자원인데 말이다. 프레너미라는 신조어가 있다. 친구와 적의 합성어로 현대사회에서 맺어지는 친구의 본질을 잘 담고 있는 말이다. 서로 이해관계가 맞으면 친구지만 어긋나면 바로 돌아서는 우정이랄까. 맑게 갠 날에만 친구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오십 퍼센트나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절반은 가짜 우정이라고 하지만 나는 이러한 현상을 꼭 비극적으로 보고 싶지 않다. 어떻게 만나는 모든 대상과 진심을 나누는 친구가 될 수 있겠는가? 스치는 인연이 있어야 또 머무는 인연에게 더 잘할 수 있는 법이다. 지금은 열심히 관계를 연습할 때이다. 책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토닥토닥 책앤톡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